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복 주신 감사합니다. 이 땅의 삶이 창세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복준 삶임을 감사합니다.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이 구원의 은혜, 이 복음의 은혜 가운데 세워지며 또 전파되어 나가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받으시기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의 삶은 우리가 시작하고 싶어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이 땅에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주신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나 부모님도 우리를 만들 능력이 없습니다. 손가락, 발가락을 만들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오장육부, 간, 심장, 콩팥 이런 내장기 기관들은 본 적도 없는, 부모님이 만져보거나 본 적도 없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주신 거 확실하지만 우리를 만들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스스로 만들 능력이 있느냐? 우리 스스로도 우리를 만들 수 없습니다. 손가락, 발가락이 혹시 절단되거나 해도 그것을 스스로 만들 능력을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를 낳았다고 해도 그 자녀의 손가락, 발가락을 만들어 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만물이 다 존재하는 속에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도 그분에 의해서 이 땅에 왔고 이 세상에는 이미 룰이 정해져 있습니다. 한번 태어나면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나이를 먹고 늙어가고 그리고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이 땅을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세상의 삶은 분명한 확실한 룰이 있습니다. 그 룰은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삶이 지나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그 사실을 알아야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나에 대한 정체성을 이해하고 이 땅의 삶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이해할 수 있고 또 반드시 떠나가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왜 이 세상에 태어난지도 모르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왜 죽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원의 세계 속으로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그런 증거를 가지고 그 위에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부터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모든 만물이 지어졌는데 그 모든 만물을 사람을 위해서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18절에 보면 하늘도 짓고 땅도 짓되 헛되이 창조치 아니고 무가치한 어떤 존재로 창조한 게 아니고 사람이 거하게 하시려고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하늘의 모든 별들과 이 땅의 삼라만상 모든 부분에 그런 식물, 동물, 심지어는 아주 작은 미생물까지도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 뱃속에 미생물이 존재하지 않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죠. 그와 같이 모든 것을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보시는 가치 속에서 사람을 모든 만물보다 귀한 존재로 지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나는 것이나 땅에 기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복을 주셨는데, 지구상에 많은 생명체들이 있지만 하늘에 나는 것, 땅에 기는 것, 그리고 물속에 사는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활용해서 그들을 훈련시키기도 하고 그들을 양육하기도 하고 해서 활용하는 그러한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같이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 나 자신이 얼만큼 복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만물보다 귀한 존재다.
스스로의 정체성에 대해서 자신을 만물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런 정체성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모든 만물보다 귀하게 여기죠. 다른 그 어떤 것과 비교하거나 바꿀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자기 생명과도 같은 존재가 자녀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의 존재의 가치가 정말 모든 만물보다 귀한 존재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은 천사들을 지으셨는데 그 천사들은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이렇게 후사들을 위해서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모든 만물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꽃이 피고 벌들이 날고 새들이 노래를 하고 여름에는 비가 오고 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도 다 우리를 위해서 지어졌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모든 만물이 지금 움직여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 자신이 존귀한 자다. 누가 볼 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볼 때 존귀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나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의 삶을 그냥 짐승들과 같이 먹고 사는 그런 부분에 목숨을 걸고 그것 때문에 평생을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어느 날 죽음으로 끝나잖아요. 그런 짐승과 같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육신적인 생각만을 하다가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누리지 못하고 영혼의 세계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얼만큼 존귀한 존재인지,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는 무엇인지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심과 계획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에게 얼만큼의 복을 주셨냐 그러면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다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복을 다 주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 복을 진정으로 누리게 하려고 잠시 잠깐 이 땅의 삶의 속으로 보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온 것은 우리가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진정한 복, 완전한 복을 주시려고 하는 거죠. 영원한 복인데 불완전하면은 어느 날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그 영원한 복이 완전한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완전하고 영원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 잠시 잠깐 이 땅의 삶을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 고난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눈물의 골짜기를 걷게 하시지만 그 속에 샘의 곳을 두게 하시고 하나님은 영혼을 바라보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 나라를 바라보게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원하고 완벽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좋은 것, 나쁜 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경험해 봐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좋은 것이 주어졌을 때 그 가치를 깨닫고 평생 감사하며 영원토록 찬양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완벽한 것을 주면 그 가치를 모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잠시 잠깐 낮아져서 이 고난의 길, 나그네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삶, 잠깐 사는 100년의 삶, 길면은 100년, 뭐 120년 더 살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의 삶을 살다가 이 땅을 떠나게 되는데 그 삶이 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예비한 영원한 나라, 그 나라를 소망하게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구원함을 받고 구속함을 받은 것은 그냥 은이나 금과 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썩어질 것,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집니다. 그런 것으로 우리를 값주고 산 것이 아니라 점없고 흠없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누구냐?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그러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과 동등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가 하나님의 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다스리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곧 우리가 구속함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보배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 피로 값주고 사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피는 생명을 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는 우리의 존재의 가치는 얼마큼 존귀한 자냐? 모든 만물보다도 귀할 뿐 아니라 천사들보다도 귀하고 자기 생명과 같이 우리를 존귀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아가서 8장 6절에 보면 진정한 사랑은 죽음과도 같이 강하고 많은 불이 끌 수 없는 불과 같고 온 가산을 다 주고 바꾸려 할지라도 멸시를 받을 것이라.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 그래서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한 그러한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 우리의 존재의 가치를 모든 만물보다 낮게 하셨고 자기 생명같이 귀한 존재로 구별하셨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려고 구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 표현은 자기와 닮은 존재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부모가 자녀를 낳았을 때 그 부모 자식이 닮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와 같은, 자기와 닮은, 자기와 함께할, 영원히 함께할 자녀로 우리를 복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 속에서 자녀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 하나님이 보는 그 자녀라는 게 어떤 개념인가를 이해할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자녀를 낳게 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천국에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땅에서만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녀를 낳고 그들을 양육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 일을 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실제로 맛보고 이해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자녀, 그 자녀가 하나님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우리가 실제로 자녀를 키우면서 느껴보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 얼마나 소중합니까? 자녀가 정말로 큰 사고라도 당하며 우리는 우리 몸이 부서진 것처럼 아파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를 먼저 보내는 것이 부모를 먼저 보낸 것보다 더 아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자녀를 자기 생명처럼 소중히 우리 모든 사람들은 여기는 줄 믿습니다. 진정한 사랑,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자식을 향한 사랑, 정말 죽음과도 같은 사랑이죠. 막을 수 없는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품고 있는 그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죽음과도 같이 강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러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줌으로 그 진정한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의 존재의 가치가 얼마나 귀하냐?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생명처럼 귀히 여기는 줄 믿습니다. 많은 물이 끌 수 없는 불과 같다. 절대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이 품고 있는 그 진정한 사랑을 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가치로도 바꿀 수 없다. 온 가산을 다 주고 바꾸라 할지라도 멸시를 받을 것이라고. 결코 돈 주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품고 있는 그 영원한 사랑은 그 어떤 가치로도 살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을 실제로 보여주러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 보배로운 피로 자기의 생명을 내어줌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셔서 우리를 정말 모든 만물과 구별된 거룩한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이 얼만큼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인가를 깨닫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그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 말씀의 언약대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안식일에 안식하시고 다 이뤘다 하고 안식하시고 초실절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천하 인간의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인생의 영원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증거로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신 줄 믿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 말씀, 17절 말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는 그 말씀을 자신이 대신 죽음으로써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것을 믿느냐고 우리는 그 사실을 확실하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에게 다른 조건을 걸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어떤 조건을 걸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다 이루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믿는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자녀들을 내 품으로 다시 맞아들이는 일에 무슨 조건이 필요하겠습니까? 내 자녀가 혹시 강도들에게 끌려가서 있는데 그를 살려내야 된다 그러면 내가 목숨을 내어줄 만큼 그 전부를 다 들여서 그를 샀다면 무슨 조건을 걸겠습니까? 그가 돌아오는데 뭐 좋은 옷을 입어야 된다, 뭐 아니 금목걸이를 해, 그런 어떤 조건을 걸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돌아오는 것만으로도 기뻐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생명을 값주고 우리를 사셔서 탕자가 돌아왔을 때 내 아들은 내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가 잃어버렸는데 다시 찾았다면 우리도 그 마음을 갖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와 같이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존재 가치가 얼만큼 귀한 존재냐? 모든 만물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오늘도 해가 뜨고 오늘도 새들이 지저귀고 오늘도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이유는 우리 때문에 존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연약한 중에 있는 이유도 우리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함에 휩싸여서 많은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그들도 같이 아파하면서 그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복과 은혜에 함께 서기를 바라는 줄 믿습니다. 천사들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놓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이 귀한 존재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생명을 값주고 산 존재, 그 사실을 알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 피로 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잠시 사는 이 땅에서의 삶의 소망을 두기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나라의 소망 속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한 영원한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영원한 복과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는 이유는 그 후에 대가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잠시 사는 이 땅의 삶이 지나면 영원한 복, 썩지도 쇠하지도 않는 완전한 복, 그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그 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 그 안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복 주신 감사합니다. 모든 만물보다 존귀케 하신 감사합니다.
천사들보다도 더 귀히 여기시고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생명처럼 소중히 여겨주신 감사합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확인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영원한 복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받으시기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